지금은 11일 오후 1시 한진중공업 정문 앞입니다. 오늘 오전 한진에서는 컨테이너 두 개로 정문을 봉쇄하고 용역과 시민들이 지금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가족 대책위를 만나 상황을 들어보겠습니다.
인터뷰하는데 시끄럽게 하면 안 되지.
저 지금 언제부터 나와 계셨는지, 오늘 언제부터 나와 계셔서 여기 계시고 있는 겁니까?
어제 이제 사원 아파트에서 저녁을 먹으려고 이제 준비하고 이제 내일 희망의 버스라고 이제 다른 지역의 시민분들이 애기 아빠들 이제 파업하는 거 지지해주러 오신다 해서 애기들하고 이제 공연 연습한다고 주차장에서 이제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이 용역 깡패들이 들어와서 애기 아빠들을 막 때리고 다치고 싸움이 일어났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저녁을 안 먹이고 이제 저는 애기를 데리고 오고 이제 유치원에 막 다니는 애들은 옆집에 맡기면서 저희가 어젯밤에 왔거든요. 와서 보니까 애기 아빠들이 많이 다치고 좀 흥분 상태에 있더라고요. 싸움은 끝났는데 그래서 그때 이러다가는 정말 이게 파업 투쟁을 이기고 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애기 아빠들이 다치겠다. 그렇게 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어제 밤부터 저희가 여기 와 있었고요. 그래서 잠은 여기 앞에서 잠시 자고 나왔는데 그때 다 막아가지고 이제 저희를 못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이게 사실 이제 직장 폐쇄를 하고 파업을 6개월 동안 진행됐지만 애기 아빠들이 집에 못 들어오니까 저희가 주말마다 애기랑 같이 아빠 보여주려고 이제 들어오는 과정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에 딱 막으니까 저희가 이제 왜 그러느냐, 이제 다른 사람이 아닌 가족들이 들어오는데 왜 막느냐 이래도 이제 이번 주만은 절대 안 된다, 다음 주에 와서 봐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희망버스를 통해서 이제 오는 사람들에게 우리 문제를 보여주기 싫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속상하고 안타깝고, 그래서 저녁에 오신다는데 그때 오실 때까지 저희 가족들은 여기서 희망버스도 기다리고 애기 아빠들하고 같이 회사에서 볼 수 있게끔 해달라고 요구를 할 생각입니다. 예, 일단 오늘 상황은 이렇고요.
지금 용역이 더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예. 어제 제가 알기로는 500명, 600명이었다던데 오늘 버스가 더 와서 900명이라고 얘기 들었어요. 그래서 출입할 수 있는 문은 다 막혀 있는 상태고 애기 아빠들은 생활관에 갇혀 있는 상태고요.